어, 그런 경험은 저는 패스트캠퍼스에서 충분히 얻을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. 저 되게 일할 때 혼나는 거 되게 무서워하거든요. 그래서 알바도 솔직히 못하고 그랬었는데 저 열여섯 군데 합격했습니다. 패스트캠퍼스를 지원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정말 큰 도전이었고요. 그 이후에 팀 활동하면서 팀장도 해보고 기업연계 프로젝트도 하고 그 이후에 해커톤도 도전하고 그 안에서 정말 많은 도전들을 했었던 것 같아요.
좀 제 인생이 극적으로 변했다는 게 지금도 좀 굉장히 놀랍게 느껴지고 있습니다. 저 또한 비전공자가 국비지원 교육을 들었다고 단기간에 취업이 되겠어? 라는 편견을 좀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직접 과정에 참여를 하면서 또 원하는 아이티 직종에서 데이터 분야로 취업도 성공을 했고, 다섯 달의 국비지원 과정을 통해서 좀 제 인생이 극적으로 변했다는 게 지금도 좀 굉장히 놀랍게 느껴지고 있습니다.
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끝까지 임하시면 무조건 취업할 수 있다고 장담합니다. 사실 이렇게 국비지원 과정에 대해서는 이렇게 큰 기대를 갖고 있지는 않았었거든요. 부트캠프 출신은 이력서에서 불리할 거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패스트캠퍼스 국비지원 부트캠프는 다른 곳들과는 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. 국비지원에 대한 고민보다는 해당 과정을 잘 흡수하고 또 몰입하는 시간을 보낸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저 또한 그랬었습니다.